자, 원앙대 기마예요. 상대분 이런 분이에요. 진마, 면포, 중앙의 병 열기, 그리고 마진추. 자, 일단은 그 원앙마 형태 만들어줍니다. 자, 아낌없이 병을 올려서 타이슨 장기 자랑 가볼게요. 출도를 포진 가보겠습니다. 고등포 후에 차분하게 궁내리기. 양도 가자. 일단은 차를 먼저 걸고요. 차가 소중하니까 대응했을 때 단단하게 사마병. 예. 그 장군이 선수가 맞긴 한데요. 그렇죠. 그 차가 소중하죠. 안정감 있게 합병 후에, 자, 현재는 상과 병의 교환, 그 만족입니다. 좋아요. 상이 다시 나가서요. 자, 느낌상 한번 잡고 싶네요. 상의 가치가 좀 많이 떨어진다 보고요. 예. 그리고 포를 넘고 차기를 확보하죠. 병을 올려서, 자, 이거는 차기를 확보하자. 숄더를 포지는 일단 수비하는 의미가 좀 크고요. 자, 상대차 어떻게 그 잡을 수 없을까? 좀 보고 있는데요. 뭐 둘까요? 자, 고동포인데요. 자, 우리 포가 궁중포 자리입니다. 자, 이거는 상대차 어떻게 한번 그 잡아보자. 자, 면포하고 분명 궁중포는 차이가 있죠. 여기 포예요. 여기 포를 그 활약을 좀 하기 위해서, 글쎄 어떨까요? 그 지금이죠? 뭐죠? 그 알기 쉽게 차를 그 쫓아내면요, 상대차가 갈만한 자리가, 자, 여기는 그 합병이 딱 이 눈에 보이니까 그 여긴데, 그 결국 그 여긴데요. 그러면은 포를 넘고 맞죠? 양차가 걸립니다. 그 결국 뭐 최선이 그 여기죠. 맞아요. 그 결국에는 그 궁중포가 묘수가 그 될 수 있죠. 자, 소중한 차가 이제 걸렸는데 그 생각 시간이 좀 필요하죠. 야, 이 선택이 뭐예요? 그 지금 그 당연히 그 차를 그 잡아야죠. 차를 잡아야죠. 그 여기서 포 이 잡는 사람이 그 누가 있어요? 차를 먼저 잡고요. 맞아요. 포를 그 살려야 할 것이고, 그 아낌없이. 자, 우리 병이 걸렸네요. 자, 모아서 둘 수 있고요. 그 또 하나 그 차예요. 차를 좀 효율적으로 사용을 못할까? 그런 수를 좀 보고 있고, 사성 가서 일단 지켜봅니다. 그리고요, 일단 가볍게 합병까지.
마가 뜨는 수가 그 맞죠? 그 이해가 좀 가죠? 자, 분명 이해가는 한 수가 맞고요. 자, 기본적으로 병을 걸었습니다. 근데 그 약간의 그 반발을 좀 하고 싶네요. 저는요. 그 어떻게 해요? 그 다른 거 아닙니다. 그 상인데요. 상이 뜬다. 그 마가 그 없으면은 상이 줄을 차고 그 장군이 나쁘지 않으니까 그러면은 그렇죠. 그 아마 그 살릴 것이고, 그리고 나서요. 병을 이렇게 모으면 가장 그 무난하고요. 그 일단 그 무난하게 둬보죠. 자, 우리 병을 걸긴 했는데 그 사실상 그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장군의 차가 그 잡히죠. 그래서 그 자신감 있게 말을 걸고, 예. 자, 이렇게 굴복을 시켜 놓고요. 다음에 자, 느낌적인 한수 상대 사선입니다. 예, 그 차로 굴복하세요. 그런 뜻이고. 자, 어떻습니까? 그 폰데요. 차를 걸면은 차를 거는 순간에 자, 졸이 그 옆으로 간다 이런 판단이 좀 나올 수 있는데 우리 포를 이렇게 걸고, 자, 상이 졸을 차고 장군이 그 나쁘지 않죠? 맞아요. 그 아낄 필요 없죠? 그 뭐를? 자, 썬파워 플라잉 니키 한 방에. 맞아요. 그리고 살을 올린다. 가자, 이 무난하죠. 예. 자, 무난하게. 자, 당장 그 많은 차를 잡을 수 없고, 그 일단 그롭기입니다. 예. 그 그롭기 맞죠? 글쎄요, 차가 그 오긴 했는데 그 역시나 자, 우리 차나 상을 이렇게 잡을 수 없는 부분이고, 그 맘다. 그 마가 중앙 가서요. 다음에 그 하포 이 정도. 지금 마는 우리 차를 그 잡을 수 있어요. 그러면은 그 예상 응수를 해야 되는데, 예, 가볍게 한 칸만 옆으로. 자, 그리고 그 다음이 그 중요하죠. 차를 쫀다. 상대 차를 그 살리기 위해서 상밖에 없죠. 그 상이 그 몸빵 해야 돼. 기울었죠. 맞아요. 차를 위해서 상이 그 몸빵한다. 그 뭔가 이게 이 뭔가 그 안타까워. 글쎄요. 그 반격수단을 그 노리긴 한데 그 아낌없이 강력한 엘보 한 방에 자, 굴복을 시켜버립니다. 맞아요. 굴복 안 할 수 없죠. 지금 느낌상 병이죠. 병을 이렇게 모아서요.
그렇게 두시면은 그 일단은 그 장군 치는 맛을 좀 아껴 볼게요. 아닙니다. 그 하포하면은 장군이 장군 치는 수가 좀 사라지니까 그 아끼지 말죠. 아낌없이. 그 다음에 그 포입니다. 자, 우리 포가 그 상대 국라인 그 있으면 참 좋겠다. 자, 그런 수, 그런 느낌 받지 않습니까? 그 기본적으로 살을 이렇게 올려서 그리고요. 예. 자, 그 민감한 순간입니다. 상대분은 지금 하포를 좀 해볼까? 자, 이런 구상을 좀 하고 있는데, 자, 간접적으로 그 상장이야. 하포하는 순간에 그 차가 좀 위험할 것 같아요. 맞아요. 그래서 일단 그 텀을 좀 줍니다. 그 지금이에요. 자, 상대 차를 이렇게 자극 주고 나서 변화 보고 있고요. 자, 우사줄 예상합니다. 아, 자, 여기 자, 우산줄이네요. 그렇게 두시면은, 자, 이거는 글쎄, 이 원래는 우리 폰데, 자, 궁성 그 상대 이 궁 따라 한번 넘으려고 그랬는데 그 생각이 좀 바뀌어지네. 좀 강력한 한 방이 보이는데 그 어떤 수 보입니까? 자, 선파워 레프트 한 방에 잡아야겠죠? 맞아요. 자, 선파워 나이트 한 방에, 자, 이어진 나이트 한 방에, 자, 댐프시를 공격 들어갑니다. 그 장군이 그 안 좋으니까 그러면은, 자, 면포가 움직일까요? 자, 면포가 움직이는 판단이 분명 나올 수 있는데, 그렇긴 한데, 자, 병은요, 병은 가볍게, 아주 그 가볍게 맷집으로 커버하죠. 자, 이어진 나이트 한 방에 그롭기입니다. 자, 풀파워 나이트 한 방에 켜옵니다. 자, 원앙대 기마요. 상대분 이런 분이에요. 자, 상대 기마 쪽에 조를 열고 진마 면포 그 아끼지 말죠. 장군은 그 빠르게 상에 나와서요. 올리세요. 네, 강제를 시킵니다. 그리고 차강칸. 야, 이 행마이 뭐예요? 차가 나가는 자체가 일단 보죠. 진마 후에 그리고 자, 알기 쉽게 병을 걸고 이거죠. 상이 뜨고 차를 걸면은 이거죠. 끝에 간소하게, 아주 그 간소하게 그 병 하나 잡자. 아, 이 노타임 뭐예요? 잡으면은 그 막아뜨면서 반발. 아, 이거 그 인정을 해야 할까? 예, 그 인정 가볍게 그 인정하겠습니다.
대차 후에 살을 찬다. 아마 그렇죠. 그 아끼지 않을 거고. 그리고 나서요. 그 다음이 그 중요하죠. 그 상이 그 뜨는 변화, 그 발빠르게 그 말을 그 잡는 변환, 그 차장군의 그 변화가 그 없을까? 그 지금은 일단 그 장구 타이밍 그 맞죠. 그 장구 그 안 할 수 없죠. 야, 이거 뭐죠? 이거는 그 장군의 궁이 움직이면은 그 마가 일단 잡히는데, 기본적으로 마가 잡히는데, 글쎄요. 그 가볍게 일단 마 한번 걸어볼까? 자, 어떻게 대응하나 보죠. 말을 걸면은 이 노타임이 뭐야? 그런가요? 말을 걸면은 상대 마가 여기 와서 그러네. 일단 그 말이 그 안 되는 게 아니죠. 그 이수가 그렇습니다. 말이 그 안 되는 게 아니죠. 자, 포를 걸고 조를 걸고 그럴싸하네. 자, 이거는 가볍게 그 인정하죠. 그 인정하고요. 이 졸 하나 정도 그 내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그 아마 그 맞아요. 그리고 나서 예. 아, 그 마가 그 기교 이제 부리네. 이 기교 이 뭐야? 이 마의 그 기교 이 뭐예요? 자, 포 하나 잡자가 그 있고요. 포 하나 잡자 있고요. 그 가능하고요, 일단은. 그 전에 그 이게 그 일단 그 되는 것 같은데 그 묘하게 그 안 되네. 그 상대 포를 이렇게 옆으로 넘는 수가 가능합니다. 그 이수가 좀 있어가지고 지금은 여기 맞아. 여기 말을 일단 자극을 줄 필요가 좀 있고요. 그리고 나서 그 무엇보다 맞아요. 자, 이제는 어때요? 여기 말을 찬다? 그거보다 그 상대 폼다. 그 아까랑 그 틀리 그 말 이렇게 멱이 그 막혔어. 그러면은 그 면포를 이렇게 넘는 수가 성립이 안 됩니다. 포가 하나 그 잡히면서. 그렇죠? 아, 그 지금은 그 맞아요. 자, 면포를 취한다? 그 기포한다. 그런 전략이 그 되고요. 그 말이 좀 되고요. 자, 여기 포를 취한다. 살을 그 닫고 그 타개를 좀 해보자. 그렇다면은 그 조금 더 효율적인 수가 그 없을까 판단이 좀 필요한데, 그 저희 그 판단은 그 면포입니다. 그 기포한다 그런 뜻인데, 그때 상이 뜨고요. 일단 그 보죠. 잡았을 때 기포한다. 그리고 나서 그 상이 그 뜨면은 그 노타임 뭐야? 이 노타임 뭐야? 상이 살을 찬다. 근데 이거보다 자, 이수가 조금 더 강력하죠. 자, 차죠. 차가 알기 쉽게 졸만 그 잡고 장군의 예, 그 탭입니다. 수고 있습니다.